우리 집 거실에 놓을 티비 찾고 계신가요? 엘지 포케이 엘이디 큐엔이디 티비 역대급 미친 할인 혜택이 떴습니다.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사십사 퍼센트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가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린 후에 제품 상세 스펙 영상 뒷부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 이벤트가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먼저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정상가 삼백팔십구만 원에서 현재 이백삼십칠만 구천 원 역대급 할인 중인데 여기에 가전할인 쿠폰 이십삼만 칠천구백 원까지 추가 할인 들어가서 최종 이백십사만 천백 원 특가에 엘지 팔십육 인치 티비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단언컨대 이 가격이 현재 최저가입니다. 지금 구매하면 백칠십사만 구천 원 싸게 살 수 있고 배송비 무료, 설치비 무료, 희망 배송일 지정도 가능합니다. 절대 이 혜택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는 자주 없습니다. 대폭 할인인 만큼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최저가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습니다. 눈치 빠르신 분들은 벌써 장바구니에 먼저 담아놓고 영상 시청하실 수도 있겠네요. 한번 사면 오래 쓰는 가전, 티비 고민되시죠? 걱정 마세요. 지금부터 꼭 따져봐야 할 필수 꿀팁만 모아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티비 크기입니다. 티비 크기는 시청거리와 공간을 고려해 선택해야 합니다. 이 엠 거리에서는 오십에서 육십 인치, 삼 엠 이상은 칠십오에서 팔십오 인치가 가장 좋습니다. 벽걸이 설치를 하면 공간 활용도도 높아집니다. 둘째, 해상도입니다. 해상도는 최소 사케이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현재 가장 보편적인 해상도는 포케이 유에이치디로 에프에이치디보다 훨씬 선명하고 다양한 콘텐츠를 지원합니다. 팔케이는 초고화질이지만 콘텐츠가 부족하고 가격이 높아 일반 소비자에게는 아직 실용적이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화질입니다. 오엘이디는 명암비가 뛰어나고 완벽한 블랙을 표현하지만 번인 가능성이 있습니다. 큐엘이디와 미니 엘이디는 밝기가 높고 번인 걱정이 없어 밝은 환경에서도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영화 감상용으로는 오엘이디가, 밝은 곳에서는 큐엘이디나 미니 엘이디가 적합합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앞으로도 누구보다 빠르게 현존 최저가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초특가 엘지 포케이 큐엔이디 엘이디 티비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째, 화질과 색감이 정말 미쳤습니다. 기존 유에이치디 엘이디 티비도 충분히 화질이 좋지만 큐엔이디 티비는 미니 엘이디 백라이트와 local dimming 기술 덕분에 명암 표현이 훨씬 섬세합니다. 큐엔이디 컬러 기술과 고급 나노셀 기술이 적용돼 색상이 왜곡 없이 정확하게 표현됩니다. 특히 에스에프 영화나 밤하늘 같은 장면에서는 별이 더 또렷하게 보이고 어두운 부분도 뭉개지지 않고 디테일이 살아있어 감상하는 내내 몰입감이 다릅니다. 둘째, 팔십육 인치의 대화면으로 압도적인 스케일을 제공합니다. 크기가 크다고 화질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넓은 화면에서도 선명함이 유지돼 우리 집 거실이 영화관이 되는 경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셋째, 스마트 기능이 정말 편리합니다. 스마트 티비답게 넷플릭스, 유튜브 등 다양한 앱을 쉽게 이용할 수 있어 티비 한 대만으로도 엔터테인먼트를 제대로 즐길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가격이 다소 있지만 화질, 색감, 화면 크기, 스마트 기능까지 모두 만족스러운 티비입니다. 와, 이 정도면 안 살 이유를 찾는 게 더 어려운데요. 지금까지 좋은 티비 고르는 법과 초특가 LG 포케이 QLED 엘이디 티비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 싸는 포케이 팔십육 인치 엘지티비를 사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